오늘 수업에는 협력 풍선 게임이라고 해서 경쟁하면서 풍선을 튕겼을 때랑 협력하면서 풍선을 튕겼을 때 어떻게 감정이 다르게 느껴졌는지 또 결과가 어떻게 더 잘 나타나는지 이야기함으로써 아이들에게 협력성을 배우는 게임이었고요. 그 다음 활동으로는 아이들이 함께 수업을 하면서 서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하고 마음에 남을 만한 그런 메시지들을 적어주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.
다른 학생한테 편지를 쓰고 자기 편지 쓴 거 보니까 감동이 되고 선생님들하고 같이 수업하는 것도 재밌어요.
아이들이 처음에는 인사를 주고받는 것도 어색해하고 되게 쑥스러워하는 친구들이었었는데요. 후반부쯤에는 아이들이 좀 더 자신의 속마음을 잘 드러내고 하고 싶은 얘기를 솔직하게 잘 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.
이번 학기에 전학 와가지고는 친구들도 잘 모르고 선생님들과 얘기도 잘 안 했는데 이 방과후에 들어오니까 다 같이 얘기도 하고 같이 놀기도 했어요.
앞으로는 좀 더 자기 자신을 잘 이해하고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힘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이번 학기 마지막 시간인데 다음 학기도 매일 마음 튼튼히 들어올래요.
헤어지니까 좀 슬퍼요.
지구촌 학교 친구들, 너희들은 모두 다 특별하고 아주 소중한 존재들이야. 그 어떤 힘든 일이 있더라도 너희들 꿈을 향해서 포기하지 않고 마음과 몸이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. 선생님이 너무너무 사랑해요. 음.